음식은 궁합이다. 궁합 맞춘 건강음식 약초박사 김소형의 궁합요리. 오늘의 궁합요리는 초간단 김, 계란 볶음입니다. 달걀하고 김의 그런 조합입니다. 김과 달걀을 이렇게 한번 드시잖아요. 그럼 계속 김달걀, 김계란 요 요리만 생각나실 것 같아요. 오, 들어보니까 신박한 요리네. 맞아요. 신박한 요리 한번 하러 가보실까요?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김, 달걀, 쪽파나 대파, 멸치액젓, 후추, 참기름이면 끝납니다. 매운 거 너무 좋아해 하시면 청양고추 같이 넣어주셔도 좋아요. 저는 이미 청양고추하고 대파 이렇게 송송 썰어가지고 준비해 놨습니다. 이 김 전 5장 준비했거든요. 이걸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지금 오목한 그릇에 담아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뜨거운 물 부어가지고 김을 충분히 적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이쁘게 안 자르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서 찧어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5장 일단 준비해 주시고, 여기에 지금 뜨거운 물 있잖아요. 뜨거운 물을 부어가지고 김을 충분히 적셔 주셔요. 근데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물을. 왜냐면 나중에 물기 빼야 되니까 그냥 충분히 적실 정도로만 휘휘 돌려주세요. 이렇게 김이 충분히 풀어질 정도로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김을 충분히 물에 불려가지고 이렇게 적셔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김이 뭉치지 않고 잘 이렇게 풀어지도록 젓가락으로 혹은 포크로 이렇게 찢으셔도 돼요. 잘 안 풀어진다 그럼 뜨거운 물 더 부으셔도 됩니다. 어차피 채반에서 받쳐낼 거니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잘 풀어졌죠. 꼭 파래처럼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그릇 준비하셔서 채반 갖다 놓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서 물기를 쫙 빼주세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물기를 쭉 빼주세요. 물기를 이렇게 충분히 빼셨으면 이거를 그릇에 이렇게 담아줍니다. 자, 여기에 달걀 3개, 3개를 같이 풀어줄 겁니다. 하나, 둘. 간은 멸치액젓으로 하게 되면 맛이 깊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멸치액젓으로 간을 하시고, 나중에 봐서 좀 싱겁다 그러면 간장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미리 썰어 놓은 대파, 그리고 난 매콤한 거 좋아한다 그러면 청양고추, 청양고추 매콤한 거 싫다 그러면 생략하셔도 좋은데 저는 좋아하니까 청양고추 넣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잘 섞어주시면 돼요. 이제 자, 이렇게 섞어주세요.
김 원장, 이렇게 달걀하고 김을 왜 섞니? 물어보실 텐데, 달걀하고 김을 섞으면 같이 드시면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 달걀하고 김의 공통점 뭘까요? 단백질 식품. 맞아요. 달걀 한 개에는 동물성 단백질 6g, 김 5장 넣었잖아요. 5장당 달걀 한 개 분량, 그러니까 6g의 식물성 단백질이 들어가 있어요. 무게로만 비교하자면 단백질 함량이 오, 소고기보다 높네? 맞습니다. 이렇게 동물성 단백, 식물성 단백질 같이 먹게 되면 우리 체내 활용도가 훨씬 높아진다는 말씀드렸잖아요. 이 달걀과 김의 단백질 모두 소화가 잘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나 소화 기능이 약해 하시는 분도 쉽게 쉽게 단백질 섭취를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김에는 비타민C가 많아요. 그래서 달걀에 부족하기 쉬운 비타민을 얘가 들어가서 보충하는 그런 역할도 있습니다. 두 번째 공통점, 이 달걀하고 김 같이 먹잖아요. 그럼 우리 몸에서 흡수율이 올라가요. 김의 카로티노이드, 이게 달걀하고 같이 먹잖아요. 그럼 체내 흡수율 증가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김 많이 먹으면 눈이 좋아져요. 베타카로틴 함량이 당근보다 많거든요. 그리고 이 김은 비타민 U 풍부해요. 위 점막을 보호하겠구나. 맞습니다. 그렇고 달걀의 소화 흡수를 돕기 때문에 완전 식품 달걀의 풍부한 아미노산하고 영양소들을 얘가 들어감으로써, 김이 들어감으로써 훨씬 더 충분하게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와, 달걀하고 김은 진짜 짝꿍이네, 찐조합이네. 맞습니다. 자, 이제 이 달걀하고 김을 잘 볶아줄 텐데 팬을 미리 달궈 놨어요. 달궈진 팬에 식용유를 한번 둘러주실게요. 자, 팬에 식용유를 좀 둘러주실게요. 둘러주시고, 저는 올리브유를 사용했는데 그냥 집에 있는 식용유 쓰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김과 섞은 이 달걀물을 여기 부어주시면 됩니다. 불은 중불에 맞춰주시면 돼요. 달걀물을 이렇게 부어주실 거예요. 이렇게 붓고 바로 젓지 마세요. 바로 젓지 마시고 한 20초 정도 그대로 놔두세요. 그대로 놔두세요. 우리가 스크램블 에그를 좀 포슬포슬하게 하는 비법이에요. 토달볶 만들 때 제가 꿀팁 드렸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밑부분이 어느 정도 이렇게 익잖아요. 그러면 요때 젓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휘휘 저어서 볶아주시는 거예요. 물기가 조금 없게 포슬포슬하게 골고루 잘 볶아져야 되거든요. 지금 물기 없이 잘 볶아질 수 있게 뭉치는 거 있으면 이렇게 조금 해주시고 볶아주시면 돼요. 자, 잘 볶아졌어요. 그럴 때 불을 끄세요. 불을 끄시고, 불을 끄고 나서 바로 이거 들기름을 넣어주시는 겁니다. 이 들기름은 제가 너무나도 애정하는 지구상에서 가장 건강한 기름이 들기름입니다. 강조를 해왔어요. 오메가3 폭탄, 이 들깨로 만든 게 들기름이잖아요. H 식용유 이렇게 검색하시면 들기름의 그 효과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알려드렸으니까 꼭 한번 보시고, 이 기름은 유기농 냉압착 들기름입니다. 열을 가하지 않았잖아요. 냉압착 방식으로 짜낸 것이라서 조금씩 나눠가지고 냉장고에 보관하면서 드셔야 돼요. 저희 너무 좋아해서 좀 요것밖에 안 남았거든요. 저는 직접 계약해가지고 기르고 짜낸 것을 쓰고 있습니다만 우리 해밀레님들과 언젠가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 들기름 여기다 부어주실 거예요. 들기름을 부어주세요. 조금 더 부을게요. 자, 들기름을 붓고 골고루 섞어주시면 됩니다. 골고루 불 끈 상태에서 지금 들기름 부었죠? 골고루 섞어주세요. 그리고 지금 냄새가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자, 여기에 미리 준비해 놓은 통깨 있죠? 통깨도 뿌려주세요. 자, 와, 달걀의 맛있는 향, 그리고 김의 바다 향기, 그리고 들기름의 코를 벌렁벌렁하게 하는 그런 고소함이 진짜 코가 벌렁벌렁해지고 <laughs> 있습니다. 거기서 우리 페퍼도 지금 코를 개코잖아요. 페퍼가. 이거를 예쁘게 예쁜 접시에 담아대면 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요렇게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먹기도 너무너무 아깝지만 그래도 맛을 봐야겠죠. 우리 해밀레님들이 제가 맛보는 시간이 제일 좋대요. 여기 간장 하나도 안 넣었잖아요. 혹시 몰라서 간장 꺼내놨는데 여러분 기호에 맞게. 근데 저는 간장 하나도 안 넣어도 정말 간이 어쩜 이렇게 딱 맞을까? 멸치액젓만 살짝 넣었어요. 정말 이렇게 부드럽고 김향이 향긋하게 돌면서 들기름이 정말 제대로입니다. 마지막에 살짝 혀끝을 탁 치는 청양고추가 아주 알싸하니 좋네요. 이거 밥 위에 얹어서 먹으면 정말 딱입니다. 나 밥 먹기 싫어, 나 다이어트 할 거야 하시면 그냥 이것만 드셔도 좋아요. 그냥 이걸로만 그냥 여러분 정말 강추하는 맛입니다. 우리 집에 묵은 김 많은데 달걀하고 한번 제대로 먹어볼까? 수용성 식이섬유, 단백질을 한 큐에, 그리고 맛있게 먹고 싶다 그러면 요거 김 달걀 볶음, 김계란 볶음 꼭 한번 해보세요. 강추입니다.